자, 우리 조동사 must가 뜻이 뭐야? Must 뜻이 뭐야? 해야 한다지? Must 뭐뭐 해야 한다야. 물론 이런 뜻만 있는 건 아니다. 여기서는 일단 뭐뭐 해야 한다 이렇게 알아도. 여기 해석해봐. 나 뭐 해야 돼?
이런
나 제 시간에 도착해야 돼. 그치? 그 다음에 너 뭐 해야 돼?
뭘 따라
규칙을 따라야 해. 그치? 운전수들은 뭘 매야 돼?
안전벨트
안전벨트를 매야 돼. 그치? 근데 must not은 뜻이 뭐래요? 여기 읽어봐.
생각이
굉장히 강한 금지야. 알겠지? 해선 안 돼. 이렇게 딱 잘라 말하는 거야. 해선 안 돼. 자, 너 뭐 하면 안 돼?
거짓말
거짓말하면 안 돼. 그치? 자, 너 다른 사람들 뭐 하면 안 돼? 때리면 안 되겠지? 그 다음에 너 빨간불에 길을 뭐 하면 안 돼?
건너면
건너면 안 되겠죠. 그쵸? 근데 must하고 같은 단어가 또 뭐가 있어? 두 글자로 써라 그러면. Have to지? Have to잖아. Have to가 이때 뒤에 동사 원형 나오는 거 잊지 마 제발. Have to가 이때 동사 원형 나와야 돼. 조동사니까 have to도. 자, 근데 만약에 주어가 3인칭 단수면 has to로 바꿔줘야 돼. 안 그러면 다 틀려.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가 있을 거 아니야. 맞지? 그때는 has to로 바꿔줬고 have to 쓰면 안 돼. 그때는 이렇게 써야 돼. 아, 여기 밑줄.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는 has to 동사 원형을 쓴다. 여기 별표. 요거를 놓칠 확률이 높아, 니네가. 자, 그럼 볼게. 어이, 어서 와, 나야. 너는 그의 충고를 뭐 해야 돼? 뭐 해야 돼? 들어야 되겠지. Have to와 바꿀 수 있는 게 뭐라고? Must라고. 알겠지? 너 내일, 우리 내일 뭐 해야 돼? 빨리 일어나야 돼. 알겠지? Have to와 같은 게 뭐라고? Must라고. 자, 톰은 내일, 아니, 톰은 지금 뭐 해야 돼? 숙제해야 돼. 그치? 여기 동사 원형 보이지? 자, 왜 여기는 have to 안 썼대? 왜 has to 썼대? 톰이 3인칭 단수잖아. 그치? 어. 자, 우리 얘하고 얘를 조심해. 얘하고, 에? 얘하고는 같은 뜻 아니야? 자, 여기 봐봐. 뜻이 뭐야? 한국말 읽어봐. 너, 뭐, 오늘 일요일이야. 너 학교 갈 필요 없다. 이럴지. 그치? 야, 이거는 금지야, 불필요야? 거기다 써놔. 불필요. 이 표현 세 개 알려줄게. 지금 외워버려. Don't have to 하나. 그 다음에 don't need to. 둘. 세 번째는 need not. 얘네들이 뜻이 다 똑같아. 뭐뭐 할 필요 없다야. 뭐뭐 할 필요 없다. 근데 만약에 주어가 he나 she나 이런 게 나왔어. 그러면 3인칭 단수지? 그러면 don't를 뭘로 고쳐야 돼? 니네가 알아서. Doesn't로 고쳐줘야 돼. 이렇게. 알겠지?
자, 여기 해석해 볼 사람. Don't have to worry about me. 무슨 말이야? 너 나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 없어. 그치? 자, 그 다음 여기 해석해 볼 사람. 그는 일요일마다 일할 필요가 없어. 알겠죠? 여기 뭐래요? 별표 쳐놔. 시험 문제 제일 많이 나오는 케이스야. 아니, 어서 와, 대현아. 자, 우리가 must not은 뭐, 뜻이 뭐랬어? 아까 내가 방금 전에 뭐뭐 해서는 얘는 금지를 시키는 거야. 금지. 예? 근데 얘는 don't have to는 뭐뭐 할 필요가 없다니까 뭐랬어 내가? 불필요라고 했잖아. 불필요. 금지가 아니라 불필요라고. 알겠지? 같은 뜻이다 아니다. 서로 뭐 어떤 뜻이다? 다른 뜻이다. 알겠지? 어. 오케이. 오른쪽 같이 갑니다. 왜냐면 시간이 없어서 내가 지금. 아, 여기 숙제를 해올래? 숙제, 안 해? <laughs> 여기서 풀 거야? 아, 다음 시간에 하자. 알겠지?